자, 다음은 하브루타 사례와 활용에 대해서. 결국은 우리가 하브루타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걸 도대체 어떻게 평소에 써야 되는지 이게 중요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하브루타가 오늘날 하브루타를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 어떤 차이를 낳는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과 이스라엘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우리 한국은 하브루타를 하지 않죠. 예, 이스라엘은 하브루타를 하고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볼까요? 자, 세계 학업 성취도를 봤을 때 한국은 1위에서 3위입니다. 이게 OECD에서 15세 기준으로 해서 3년마다 한 번씩 측정을 하는데요. 이스라엘은 39위. 우리하고 차이가 많죠. 우리가 월등히 높습니다. 영국 대학교에서 세계 185개국 대상으로 IQ를 샘플 뽑아갖고 조사를 했는데요. 한국이 106으로 1위가 됐습니다. 이스라엘은 94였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월등히 높죠. 그런데 학업 성취도와 IQ 지수가 우리가 높은데 행복지수로 가면 우리가 쭉 내려가고요. 노벨상 한번 볼까요? 우리는 하나입니다. 유대인들은 230개지 않습니까? 아니 15세 기준으로 우리가 세계 학업 성취도가 1위였는데 어떻게 노벨상은 이렇게 극명하게 차이가 날까요? 노벨상은 성인 학업 성취도잖아요. 그죠? 도대체 학생 때는 이렇게 우리가 학업 성취가 높았는데 어른이 되면서 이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바로 그 원인은 교육 형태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은 주입식 경쟁 교육을 하죠. 유대인들은 하브루타를 통해서 대화와 토론, 즉 협동 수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식은 우리가 월등할지 몰라도 지혜는 이 유대인들이 앞서 있는 겁니다. 이 노벨상을 많이 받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남들과 다른 생각, 그리고 발견과 발명을 해야지 받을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창의성이 있어야 되는데요. 유대인들은 이 하브루타를 통해 가지고 늘 남과 다른 얘기, 남과 다른 생각을 하게 되는 훈련을 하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비판적 사고력이 생기고, 비판적 사고력은 뭡니까? 바로 창의력하고 연결되는 것이죠. 이런 차이점이 있는 것입니다. 인구는 우리가 지금 현재 5170만, 이는 우리 남한만 했을 때고요. 유대인은 다 합쳤을 때 전 세계 1450만. 우리가 인구가 월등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하브루타로 인해 이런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미국 명문대학 중퇴율을 한번 볼까요? 이거는 무려 22년, 1985년부터 2007년까지 조사한 건데요. 한국인이 미국 명문대학에 들어가서 중퇴하는 확률이 44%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고요. 100명이 들어가면 44명이 중도에 중퇴를 하는 것입니다. 과연 왜 그럴까요?
보면 이 세계 명문대학들은 하브루타식 수업을 많이 합니다. 즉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는데요. 글쓰기, 대화하기, 토론하기. 이거를 하기 때문에 특히나 대화하기, 토론하기가 굉장히 중요한, 학업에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대화하고 토론을 잘 못하니까 어떻습니까? 우리 한국 수업은 대화하고 토론을 잘 안 하죠. 주입식 경쟁 교육을 하다 보니까 암기식 교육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하다가 미국 대학에 들어가니까 대화하고 토론이 거의 수업의 절반을 넘거든요. 적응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중퇴율이 높은 것입니다. 자, 이게 불과 생긴 지 5년밖에 안 된 미네르바 스쿨이거든요. 미네르바 스쿨은 오늘날 하버드 대학교보다 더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이 미네르바 스쿨도 수업은 100% 토론식입니다. 즉 하브루타식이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 100% 토론식 수업을 하면서 이 미네르바 스쿨은 비판적 사고력과 소통 능력을 기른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세계 많은 대학들이 이 하브루타식 수업을 하고 있고요. 자, 저는 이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 일본이 내년에 수능이 전격적으로 폐지가 됩니다. 우리의 수능이 일본 거를 벤치마킹 해왔었거든요. 근데 일본은 수능을 폐지하고 뭘 하냐? 바로 IB라고 하는 국제 바칼로레아 시험을 대입시험으로 대체를 하는 겁니다. 이 국제 바칼로레아는 시험 자체가 객관식이 없어요. 다 서술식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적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시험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행복의 조건은 무엇일까? 이것은 뭘 암기한다고 해서 적을 수 있는 게 아니죠. 그죠? 평소에 대화하고 토론을 많이 해야지 적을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일본은 내년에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으로 무서운 일이죠. 그래서 왜 보면 일본도 이렇게 국제 바칼로레아, 이 국제 바칼로레아도 결국은 그 근원을 따지고 가다 보면 대화와 토론, 즉 하브루타식 수업에 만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오늘날 많은 대학교, 그리고 특히 이런 일본 국가 이런 데서 이런 하브루타식 수업을 많이 하겠습니까? 그게 바로 4차 산업혁명 시대, 지식이 아닌 지혜의 시대가 왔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사례로 한번 가볼까요? 1847년이었습니다. 아일랜드에서 큰 대기근, 많은 사람이 굶어 죽는 대기근이 있었고요. 이때 패트릭이라는 청년이 감자 농사를 짓고 있었는데요. 이 청년이 농사가 다 망하다 보니까 큰 마음을 먹고 1848년에 미국으로 이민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갈 데가 없으니까 공장에 취직을 해가지고 하루 15시간씩 중노동을 했습니다. 이 패트릭이. 그러다가 36살 때 병에 걸려서 사망하고 맙니다. 그때 당시 패트릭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바로 패트릭 조지프였습니다. 초등학생이었는데 갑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가장이 됐고 어쩔 수 없이 신문팔이하고 그 다음에 부둣가에서 무거운 물건들을 싣고 내려오는 이 하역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근데 이 조지프는 아주 성실했어요. 그래서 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뭘 했냐?
바로 술집을 창업을 했습니다. 근데 이 술집에 아일랜드계가 술집을 창업하다 보니까 여기에 많은 아일랜드 사람들이 모였고 여기에서 사랑방이 된 거죠. 아일랜드 사람들. 그래서 여기에서 일자리 정보도 교환하고 그리고 이 이민을 와가지고 그 슬프고 그런 차별도 많이 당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많이 나누는 자리가 됐고요. 아일랜드 사람들이 미국으로 이민을 많이 오다 보니까 아일랜드 사람들이 야, 우리도 이제 정치적인 힘을 기르자. 우리가 한 명을 내세워서 출마를 시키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을 찾다가 이 조지프가 사람들한테 인심이 아주 좋았거든요. 그래서 조지프가 상원의원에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아주 운이 좋게 해서 단박에 상원의원으로 선출이 됐죠. 이 조지프의 며느리가 바로 이 로즈 여사인데 어느 날 시집을 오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구남매를 출산을 하죠. 그리고 하브루타식 대화 토론의 가정문화를 밥상머리 교육을 만드는데요. 그 다음 미국 최고의 명문가가 됩니다. 그때 이 아들이 기억하던 자서전을 썼었는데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서전에서 내성적인 성격과 말 더듬는 증상 탓에 어린 시절 말하기를 극도로 꺼렸는데 내가 말을 잘하고 글을 잘 쓰게 된 것은 순전히 식탁에서 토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누구냐면 과연 볼까요? 미국 35대 대통령 케네디입니다. 이렇게 하브루타식으로 집에서 가정교육을 하다 보니까 말을 더듬었던 극도로 내성적이었던 이 케네디가 오늘날 미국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말 잘하는 대통령으로 꼽히는 원인이 된 것입니다. 자, 이 케네디 집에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바로 케네디 엄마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조, 윗옷에 음식이 묻었어. 그러니까 음식이 이렇게 위에 묻었나 봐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에드워드한테 옷에 글씨를 읽어봐 하니까 이제 플로리다라고 아이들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그리고 플로리다주의 스페인 도시 이름은 뭐가 있니? 그러니까 세레소타 템파가 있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꼬리를 문 거죠. 그죠? 플로리다로 가서 그다음에 플로리다주의 스페인 도시는 뭐가 있니? 세레소타 템파 간 거고요. 그랬더니 또 꼬리를 문 겁니다. 세레소타는 어떤 곳이야? 이렇게 엄마가 질문을 했습니다. 그 뜻은 무엇이고 어디서 유래했지? 이런 식으로 꼬리를 물고 계속 질문을 하는 겁니다. 밥을 먹으면서. 로스앤젤레스 스펠링이 뭐지? 이제 이렇게 넘어갔고 나중에는 스페인 도시 이름에서 영국식 이름의 도시는 미국에 뭐가 있어? 뉴햄프셔, 뉴런던. 이렇게 계속 이야기가 진행되는 생각꼬리 물기라고 하는데 이게 하브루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식으로 늘 아이들과 대화를 했던 것입니다. 자, 제가 하브루타식 대화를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까 하브루타의 그 하나의 큰 축 중에 질문식 대화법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소크라테스 질문식 대화법. 소크라테스가 어느 날 아테네 광장에서 지나가는 청년한테 붙잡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네 기분이 어때? 그러니까 이 청년이 우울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소크라테스가 꼬리를 물고 우울하다는 거 뭐지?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청년이 침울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질문했겠습니까? 또 꼬리를 물었겠죠? 침울하다는 건 뭐니? 이렇게 물으니까 청년이 기분이 더럽단 겁니다. 어? 소크라테스는 기분이 더럽다? 그건 또 뭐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청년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자기가 우울하다 그랬는데 나중엔 모르겠다. 바로 무지의 자각을 한 것이죠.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이런 식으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쭉 이야기하는 이런 게 바로 하브루타 중에 이렇게 꼬리 무는 대화법입니다. 자, 다음은 다른 사례를 한번 볼까요? 여기는 유대인들의 예시바 도서관입니다. 우리는 도서관 가면 어떻습니까? 다 책을 보고 있죠. 조용하게. 근데 유대인들의 도서관에 가면 이렇게 두 명씩 짝을 지어 앉아가지고 아주 시끄럽게, 시끄러운 도서관이라고 하는데요. 아주 시끄럽게 서로 질문하고 대화하고 토론하는 이렇게 하브루타를 합니다. 이걸 예시바 도서관이라고 하는데 세계 유대인들이 사는 곳에는 다 예시바 도서관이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학교에서 이제 학생들하고 같이 하브루타를 했던 것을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하브루타는 아까 얘기했지만 그 어원이 하베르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 하베르는 친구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짝 둘씩 모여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있고요. 그다음에 모둠으로도 얘기할 수 있지만 저는 이제 그때 수업 시간에 한번 하브루타 짝 토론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글을 주고 그 글을 읽은 다음에는 각자가 질문을 3개 뽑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짝을 이루고 그 다음에는 그 질문이 두 명이면 벌써 질문이 6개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질문을 던지고 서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이야기 나누고 그 다음에 거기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어느 정도 종료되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하브루타 짝토론을 제가 했던 것입니다. 요게 이제 지난 학기 때 했던 제가 사진인데요. 이 학생들이 어떻습니까? 다 둘씩 모여가지고 아주 열정적으로 짝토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우리가 학교 수업에서 또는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하브루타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이 하브루타가 핵심 중에 핵심이 바로 질문입니다. 질문. 그래서 유대인들이 많이 하는 이 질문 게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키워드를 하나 먼저 선정하는 겁니다. 친구하고 같이. 그래서 키워드는 만약에 희망이다. 희망을 선정했습니다. 그러면 이 희망을 가지고 희망에 대한 질문을 돌아가면서 말하기죠. 끝말잇기처럼 한 사람이 희망에 대한 질문을 만약에 희망이 필요해? 필요한가? 이렇게 질문한다면 그 다음 사람이 희망은 언제 생겨? 이렇게 질문하고 그 다음 사람은 난 희망이 있나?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계속 질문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까지 우리 질문을 하는 사람이 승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 중요한 것은 끝말잇기처럼 계속 하면서 메모를 하는 겁니다. 그 질문들을. 그리고 질문을 쭉 썼죠. 그러면 그 나중에 이렇게 승자가 나오면 그때 그 질문으로 바로 대화와 토론을 하는 것이죠.
이거는 제가 제 아들하고 했던 질문 게임입니다. 그때 시간을 주제로 했었는데요. 제 아들 이름이 찬유인데 찬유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시간은 왜 빨리 가나? 그러니까 제가 시간이 늦게 갈 때는 언제이니? 또 아들이 왜 시간은 정해져 있어? 저는 사람들은 왜 시간을 궁금해하나? 그리고 또 우리 찬유가 왜 시간을 잘 이용하라고 할까? 그리고 저는 원시인들도 시간 개념이 있을까? 또 우리 아들은 시간이란 무엇일까? 저는 왜 시간을 아껴 써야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시간에 대한 질문을 이렇게 쭉 뽑았습니다. 계속. 근데 이걸 제가 이제 녹음을 했었죠. 그러고 나서 이 녹음된 질문을 가지고 하나의 질문을 가지고 또 아들과 계속 이야기를 주고받았답니다. 그때 한 질문만 몇십 개를 뽑아냈으니까 대화가 끝이 없었겠죠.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질문 게임을 하고 또 하브루타식 대화 토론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영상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간단합니다. 영상을 보고 나서 영상에 대한 질문을 뽑아가지고 대화하고 토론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건 제가 실제 우리 아이들과 집에서 자녀들과 한 건데요. 영화를 봤습니다. 그때 어벤져스를 봤는데요. 어벤져스를 보고 나와서 각자 질문을 3개씩 적어본 겁니다. 그래서 뭐 좋아하는 캐릭터와 그 이유는 뭔가, 이거에 대해서 아이들과 대화하고 토론하고, 그 다음에 어벤져스 캐릭터들의 공통점은 뭐가 있을까? 그러면 타노스라는 악당이 나오는데 거기 타노스가 지구를 정복하면 어떻게 될까? 또 새로운 어벤져스 캐릭터를 만든다면 어떤 캐릭터를 만들 수 있을까? 이렇게 아이들과 영화를 보고 또 하브루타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꼭 영화뿐만 아니라 뭐 짧은 5분짜리의 뭐 테드 영상이라든지 이런 걸 보고 대화를 나눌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해리포터를 보고 우리가 또 질문을 쭉 뽑아가지고 한 10개씩 뽑았죠. 그죠? 그러니까 질문만 해도 한 40개 정도 되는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대화하고 토론을 했던 것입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실제 쉽게 하브루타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실은 한국형 하브루타 앱을 직접 개발을 했습니다. 이게 현재 무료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지혜를 서로 나눈다고 해서 제가 지혜톡톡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어린 왕자 컨셉으로 만들었는데요. 자, 인성부터 소통, 협력, 창의력, 비판적 사고력, 문제 해결력 등등 뭐 직업까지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속담, 명언, 그 다음에 감정, 미덕, 토론, 키워드 등등 그래서 15개의 카테고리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인성을 딱 누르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사진들이 있는데요. 거기서 마음에 드는 사진을 하나 고르고, 만약에 제가 이 사진이 마음에 들어서 골랐다 그러면 그 사진 밑에는 이렇게 질문이 뜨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이거는 이제 이어령 선생님께서 지혜톡톡을 감수를 해주시고 추천까지 해주셨습니다. 보시면 이 감정에 한번 들어가 보면요. 수많은 감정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너 기분이 어떠니? 하면 뭐 미안함을 하나 골랐어요, 친구가. 그러면 이걸 딱 골랐다. 그러면 아래 질문 대화 방법이 뜹니다. 왜 이 감정을 골랐는지 이유를 설명하고 대화를 나누는 거죠. 나는 뭐 친구하고 어떻게 다퉜다. 그럼 왜 다퉜니? 이렇게 서로의 에피소드를 이렇게 가볍게 교환할 수 있는 하브루타고요.
다음은 인성에 만약에 들어간다 그러면 만약에 그 친구가 빵 사진을 골랐어요. 그러면 아래에 이런 질문이 뜹니다. 급식 도우미를 하는데 빵을 하나씩 나눠주는데 친한 친구가 두 개를 달라고 한다. 빵을 어떻게 하나를 줘야 될까? 두 개를 줘야 될까? 고민되죠. 그죠? 결국은 인성이란 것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거기 때문에 이 인성 카테고리에 들어가면 인성과 관련된 질문들이 이렇게 녹아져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으로 서로 대화하고 토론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브루타 앱을 만들었고요. 문제 발견력 같은 데 들어가 보면 문제를 발견해내는 능력인데요. 이런 사진을 만약에 하나 골랐습니다. 이게 사과 사진인데요. 이 사진을 고르고 그리고 보면 스토리를 만드는 거예요. 각자. 그리고 그 스토리에서 문제를 뽑아내는 거죠. 그리고 문제를 뽑아내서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서로 대화하고 토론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키워드에 들어가 보면 제가 이제 키워드 인문학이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사람을 골랐어요. 각자 하나씩 고르는 건데 만약에 제가 사람을 골랐다 그러면 이런 질문이 뜹니다. 사람은 왜 사는가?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인가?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착하다는 성선설을 믿는가? 이렇게 해서 아주 인문학적 질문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가볍게 또는 깊게 하브루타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하브루타를 한번 지혜톡톡을 통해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국형 하브루타를 만들었는데 10계명을 10가지, 중요한 10가지를 짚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방과 이야기를 하려면 경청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 서로 이제 상대방의 말을 듣고 나서는 질문으로 생각을 여는 겁니다. 그리고 질문을 던져야지 대화가 시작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질문을 통해서 대화를 여는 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이 대화를 하면서 이제 답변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에서 마지막 말, 우리 말꼬리 잡는다 그러는데 그 말꼬리를 잡고 또 지속적으로 질문하고 대화하고 질문하고 대화하고 이렇게 했을 때 지속적으로 대화가 가는 거죠. 다음 네 번째입니다. 우리가 마인드맵을 보시면 마인드맵이 생각지도잖아요. 그러니까 확산적으로 가지치기를 해서 중간에서 가지치기를 계속 가는데 이게 사실은 이 하브루타를 쉽게 얘기하면 저는 수다라고 얘기합니다. 수다, 수다. 그러니까 수다식으로 계속 확산적으로 연상되는 이야기들, 질문들을 던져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끌고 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이 진행이 될 때는 자기의 경험과 에피소드를 얘기하면서 좀 생생하게 이야기를 하고, 사실은 사람들의 이 지혜란 것은 어디서 나옵니까? 경험에서 나오잖아요. 경험에서. 그래서 경험과 사례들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지혜를 나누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다음은 이야기를 쭉 하다가 아니면 또는 상대방이 어떤 이야기를 하면 반대 의견들이 늘 있지 않습니까? 또는 반대쪽에 쓴 사람들의 어떤 의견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질문해 가지고 서로 생각의 균형을 맞추는 거, 하브루타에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당연한 것에 대해서 왜라고 질문을 던지는 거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아인슈타인은 죽을 때까지 이런 질문을 놓지 않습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바로 하늘은 왜 푸를까? 이런 당연한 질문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그 근원을 계속 파악해 보는 것이죠. 다음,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늘상 어떤 문제들에 대해서 대화하고 토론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문제의 근원을 질문하고 대화를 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어떠한 문제든지 연구의 시작은 근원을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근원을 파악하다 보면, 그런 대화를 하다 보면 문제의 본질이 발견이 되죠. 그 본질을 통해서 뭡니까? 바로 문제 해결 방법을 찾아보고 여러 대안이 나오겠죠. 그죠? 친구하고 얘기하다 보면 그 대안을 서로 비평을 하는 겁니다. 좋은 점 뭐고 나쁜 점 뭔지, 이런 식으로 하브루타를 하는 겁니다. 10번째는, 자, 이 하브루타는 브레인스토밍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브레인스토밍은 뭐냐? 뇌폭풍이죠. 어떻게 뇌가 폭풍을 일으킬까? 바로 서로 이야기를 다 수용을 해주는 겁니다. 비판하지 않고, 그죠? 남의 이야기를 수용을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서로 기분이 좋아지고, 그죠? 여기서 다양한 이야기들이 계속 끄집어내는 것이죠. 이 브레인스토밍은 사실 발명 기법에서 가장 중요한 기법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끄집어낼 때 브레인스토밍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 하브루타라는 것은 일반적인 토론하고는 다릅니다. 원래 토론의 토자는 때릴 토입니다. 상대방을 치는 거죠, 말로써. 근데 하브루타는 그런 형식의 토론이 아니라 확산적 사고, 수다형 사고, 수다형 이렇게 이야기, 대화, 토론을 통해 가지고 서로 기분 좋게, 대신에 그 안에서 많은 지혜를 끄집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하브루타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렸는데 한번 하브루타를 친구랑 같이 해보면서 지혜를 우리 서로 한번 공유해보면 어떻겠습니까? 마치겠습니다.